안녕하세요, 김용병입니다. 오늘은 겨울 동계 캠핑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긴 머리에 수염, 이 캠핑의 기본 세팅 아닙니까? 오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운전을 안 하고 학교 후배를 불렀습니다. 제가 뭐 짬 시키려고 부른 건 아니고 직진해 주세요 여기서.
네.
2차선이에요. 네. 짬 시키려고 부른 건 아니고 저희가 또 한번 캠핑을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저희 강릉으로, 그죠?
그죠.
근데 그때는 이제 텐트를 치는 그런 캠핑은 아니었지만 오늘은 좀 텐트를 치는 리얼 그 동계 캠핑 느낌으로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가 좋네요, 확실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코스트코는 평일에도 사람이 엄청 많다. 코스트코는 딱 요거지. 네. 좀 약간 흐리기는 하다 살짝, 그지? 네. 저희가 오늘 할 캠핑 사이트입니다. 며칠 전에 눈이 내린 것 때문에 눈이 많이 쌓여 있는데 여기는 이제 다리 밑이라서 여기만 딱 눈이 안 온, 저만 다니는 그런 캠핑 사이트입니다. 예전에 성현이랑 한 8년 전쯤 한번 왔던 것 같기도 한데 종종 애용하고 있는 저의 장소입니다.
흘리네.
<laughs> 여기 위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한잔 하자.
네. 자, 아, 좋습니다.
아, 이게 캠핑이다. 아, 이거다.
아.
무슨 알림이죠?
이거 그 수육 빼라고. 근데 지금 잘 날씨가 추워서 그 불이 잘 안 붙잖아. 그래서 평소보다 한 2배 정도는 해보려고.
아, 알겠습니다. 가까이서 이 고기만 찍을까요? 아니면 형 같이?
어? 나도 찍고 가까이도 한번 찍고 그래.
오케이. 카메라맨 어떠신가요?
<laughs> 아, 있으니까 너무 편한데요? 아, 나 맨날 이거 혼자 하려니까 귀찮아가지고.
좋습니다. <laughs>
종종 다니자 지혁아. 어?
아, 좋죠.
놀면 뭐하냐 같이.
네, 놀아야죠.
아, 놀면 뭐하냐 랜다. 쉬면 뭐하냐 같이 놀아야지. 아, 내가 넣어줄게.
네.
<laughs> 먹어봐.
음, 어, 어, 좋네.
어때? 괜찮아? 나도 먹어볼게.
들어갑니다.
<laughs> 되게 맛있다.
<laughs> 형 리액션 잘하네요.
와, 너무 맛있어 근데.
<laughs> 망했다. 맛있노.
김치도 먹을만하다 지금. 잘 익었어.
네, 맞아요. 네.
이게 병이 너무 커가지고 저희가 <laughs> 여기다 좀 옮겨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잡아줄래 이거 좀?
소리 무엇?
꿀꿀꿀꿀꿀꿀꿀. 확확실히 추우니까 약간 이런 러시아 감성으로 저희 오늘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집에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장박이에요?
3일 본다 이거.
어.
자, 보드카. 어우 좋다. 확 때리네. 러시아 형들이 추운 나라에서 먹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김치 올리고 고기까지.
파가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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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는 아니, 이거 뭐라고 말 표현을 못하네. 아, 진짜 너무 맛있네. 음.
야.
와사비 조금만 찍어 드세요.
아, 그래. 나 솔직히 근데 진짜 내가 했지만 존나 맛있긴 함.
진짜 개맛있어요.
아, 진짜로.
진짜 이거 고기보다 맛있어요.
아, 이게 씨발 영상.
<laughs> 진짜로.
<laughs> 아, 이게 씨발 영상으로 안 담길 것 같다. 너무 맛있는데 와.
고기보다 맛있어.
아.
나는 이 막 뭐 미쉐린 무슨 막 라멘집 이런 거 있잖아.
야, 너 프랑스어 배운 사람이 미셸이 나오면 어떡해?
오레노
아, 미슐랑.
미슐랑. 아, 미슐랑.
어, 그치.
그런 라면보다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고.
개맛있어.
아, 됐다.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아, 진짜 이게 찐텐.
여러분들도.
아, 진짜.
열어보자.
네. 아, 제대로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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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는 진짜 무조건이다.
오케이.
와우.
귀엽다.
지렸다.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2시간 자는 건 좀 선 넘지 않냐 미친놈아.
아유, 꿀잠.
<laughs> 뭐 씨발 꿀잠을 자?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씨발 잠들어가지고 미친놈아.
아, 갑자기 안 좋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긴 했어요.
야, 나는 뭐 늦게 일어났어?
아, 그러니까 좀 약간
진짜.
집에서 항상 빨리 일어나가지고 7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먹거든요.
어. 아 진짜? 뭐 왜 7시에 왜 일어나는데?
그냥 그게 루틴이에요.
아침형 인간이야?
아침에 루틴이에요, 저희.
루틴이 뭐야?
루틴. <laughs> 아침 루틴이라서.
알았어. 그러면 너 내일 7시 일어나야 돼. 그래야지 오늘 내가 인정해. 갑자기 내일 아침에 <laughs> 내가 일어나서 여기 씨발 정리 내가 혼자 다 하고 너 형 이렇게 하면 존나 너 루틴 아니야 그거. 알았어?
그러면 이제 뭐, 전 개꿀이죠. <laughs>
<laughs> 오케이 확인. 일단은 오케이.
아유, 어떻게, 아유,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하네.
뭐가 신기해 씨.
아, 약간 뭔가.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이거지.
확인, 맞아, 맞아, 확인.
Say.
언제나 내 꿈엔 비가 내려 남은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너도 나처럼 외로운 가슴 안고 사는구나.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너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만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 희미하게 떠오르는 기억이 나란 그것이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 스산한 바람처럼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이 밤이 지나면 흐리니 그게 제 말처럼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사랑이 들고 담긴 편지를 받아 너를 기다리는 나에게로. Oh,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아! 네가 다 멋진 옷을 볼 때면 항상 언제나 너에게 다 사주고 싶고 너에게 내가 하는 모든 걸 해주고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내 눈에 오직 너만 보여. 찹쌀떡 찹쌀떡. 야. U N U W A K Come back, come see me, W
살아있냐?
얼어 죽어요 지금.
아, 해동 중.
아, 김씨.
예?
아니, 김씨랜다. 정씨.
<laughs> 형, 정씨예요.
일 나갈 준비해, 정씨.
아, 씨. 개 추워.
아, 이거 영상 아니지?
영화해요.
아, 맥주도 구워 먹는 거야?
네. 얘가 냉동돼가지고.
아. 동네 주민 아저씨가 안 추웠냐고. 아휴. 노래방 갔다 갈 거야?
폐업이에요.
<laughs> 오케이.
아, 형 가면서 보실래요?
<laughs> 안 불러, 씨. 와, 지혁아 너무 고생했다.
아,
따뜻하게 쉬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씨. 진짜 개고생했네 진짜. 와. 여기 놔줘. 나머지는 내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지혁아 조심히 가고 가서 푹 쉬어라.
네.
왜 안 열려 이거?
들어가세요.
뭐야? 뭐야?
여기 맞죠?
맞아. 아, 씨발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열려?
저 먼저 갈게요. 유바.
아, 진짜 레전드 상황입니다. 저희 집 방금 왔는데 도어락이 아까 안 열렸잖아요. 그래서 <laughs> 옆집에서 창문을 통해서 이제 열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옆집 분들이 지금 집에 안 계세요. 그래서 지하실에서 <laughs> 사다리를 가지고 와서 옥상으로 간 다음에 옥상에서 저희 집 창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레전드. 창문이 전부 다 잠겨 있습니다.
창문을 제가 누가 도둑이라도 들까봐 잠금 장치를 다 해놔서 그 어떤 창문으로도 들어갈 수가 없다. 열쇠 아저씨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잘 들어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